저 지금 칭찬님이라. 잠만 이거. 누구야, 씨.
저 구독했어요. 감사합니다.
안 돼! 아, 칭찬님한테 죽어버렸다.
제 전화번호 가르쳐드릴까요?
저 지금 칭찬님의 시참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010.
아, 무료네, 이게? 왜 난 무료지? 장난해? 아니, 왜 난 무료지? 나 왜 무료일까? 다른 사람들은 다 50이던데. 처음으로 해서 그런가? 잘 모르겠네.
오케이. 아우렉.
아, 진짜.
아우.
아, 진짜. 공민서님 죽여주시고 칭찬님을 꼭 죽여야 됩니다. 안 돼. 뒤통수를 노리는 칭찬님이네요, 역시나. 밥도둑이고요. 칭찬님이랑 지금 시참하고 있는데, 아, 잠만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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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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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금 칭찬님 지금 생방하고 있는데요.
오케이. 괜찮아.
지금 칭찬 소리 들릴지 모르겠는데 지금 저 생방송 지금 보면서 하고 있거든요.
그냥 누르지 않는데.
잠만요.
시간이 누른 적 없네.
지금 칭찬님이랑 지금 생방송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까우니까 많더라고요.
근데 이제 AK, 그 C급 AK는 뭐야, 그거 버렸다. 아, 진짜 조합했더니 DSL 나오고.
하나요.
근데 중요한 게요, B급 확정 주무기에서 이 신총 나왔어요.
뭐야.
엄청나게 저 지금 기분이 엄청나게 좋거든요. 지금 4단계 해가지고 이거 얻었거든요.
어떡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방금요. 자, 그럼 유튜브에다가 칭찬TV 치시고 구독해주시면 됩니다.
내가 저 K 하고 있는 거야. 아니야. 1렉이 아니야.
칭찬TV 치시고 구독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영상 꿀잼이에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칭찬님 영상이 꿀잼이라 가지고 지금 저희 지금 3kill 했어요.
33.
3kill. 지금 칭찬님 3kill 당하네요. 칭찬님도 지금 말하고 있는데 지금 같이 있는 게 아니라 저희가 생방을 지금 보면서 이걸 하고 있거든요.
아! 오케이, 잘했어요.
그래가지고 칭찬님 그게 목소리가 들릴 수 있어요.
33이나.
네. 자, 아 진짜 와, 나이스!
귀여운 하지 마요. 아.
죽였다. 아, 근데 또 누가 죽였다.
오케이. 오케이, 4. 아, 말티티형이 내가 나가셨고요.
칭찬님 디케니가 역시 반샷 안 나갑니다. 밥도둑이고요. <coughs>
아! 잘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님이 킹스 못 된 거 아니에요?
뭐가 괜찮아 진짜. 우리 팀에 소리형하고 중리형이 있는데 뭐가 괜찮아 씨.
그거, 코인이 없어서?
근데 꽤 하네? 저쪽도? 잠깐만.
형님, 안녕하세요.
잠깐만요. 아, 그래도 5kill 했습니다. 칭찬님보다 잘했죠. 아, 개머리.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자, 과연 칭찬님은 나가셨네요.
오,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과연 시참을 하실지 안 하실지.
이렇게 안 돼, 이렇게 안 돼, 이렇게 안 돼. 아.
나이스.
이거 제가 캐릭터 다
하셨네요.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1대1입니다. 1대1. 지금 현재는 1대1이고요. 나중에 사람들이 좀 들어올지 모르겠는데 지금 현재는 1대1입니다. 일단 가보도록 하죠. 제가 지금 스나라 가지고 좀 스나를 제가 못 써가지고. Nice! Nice!
차라리
와, 이게 바로 전설의 클래스죠, 여러분들. 역시나 칭찬님과 저의 클래스는 다릅니다. 저 사람도 스나야?
아,
그러면 내가, 아, 진짜. 아, 반샷 나가. 하필 이때. 아까 전만 해도 반샷은 안 나오고 그냥 한 방에 죽었더니, 아, 진짜.
7kill, 나 1kill만 하고 싶다, 1kill. 아, 솔직히 1kill 정도 뭐. 난 너무 안 캐팅한다 인정하는 부분 뭐.
1kill 정도는 뭐라고?
내가 친구 안에 친구 거시면
예. 칭찬님 목소리 엄청 많이 들리실 수도 있겠네요.
1kill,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요.
괜찮나? 이게 뭐가 괜찮아.
이렇게 되면 막판이 될 것 같네요.
칭찬님 죽여버리고요.
아마.
Nice. 아, 잠깐만.
자, 지금 2대2인데. 이렇게,
Nice! Double kill.
나이스. 아, 괜찮아요.
클래스가 역시나 다르군요.
아직까지 괜찮습니다.
자, 지금 칭찬님도 하고 있거든요.
2kill.
잠깐만. 칭찬님! Moving!
뭐 괜찮은
그럼 나도 권총 들겠다. 아이, 칼 든다.
완전 나이스, 완전 나이스, 완전 나이스.
칼 들었는데. 자, 이게군요. 저 사람 대체 뭐냐? 스나이퍼 쓰네. 아, 진짜 공캐가 3렙밖에 안 돼가지고 반샷이 안 나가요. 이거.
칼로 하네.
저 사람은 절대 반샷 안 나갈걸요.
1kill만 더 했으면 좋겠네요. 친추 보냈어요.
이러면 제가 이 공캐 3렙이거든요.
네.
이거 진짜 B급인데 존나 좋아요, 이게.
칼로 하면 너무
B급인데 이게 진짜 개사기예요, 이거. B급인데 겁나 사기거든요.
3, 아, 1kill만 더, 1kill만.
아, nice!
1kill만 더, 1kill만 더.
칭찬님 썰어버릴 거예요. Nice.
1kill만 더, 1kill만 더.
자, 칭찬님은 제가 영상 찍는지 모를걸요.
오케이, 1kill만 더 하자.
까비. 잠깐만요.
와우. 와, 이 사람 뭐야. 2kill만 더.
보이시면요.
2kill 정도는 더 해도 괜찮겠죠?
보시면, 칭찬님이 하고 있는데요. 제가, 수는 없겠죠.
제가 2kill만 더.
칭찬님! 제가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신총 진짜 사기죠?
저도 싶지 않아요.
신총 개사기입니다.
아, 오케이.
스나, 저 랍수인데도 이거 스나 진짜, 제가 랍수인데 스나가 진짜, 이 스나가 진짜 좋거든요?
오케이. 아. 3kill만 더. 어머머머, 뭐더라냐.
아, 잠만. 그리고 이 44450인 계정인데, 손을 바꿔가지고 이게 이렇게 돼버렸네요. 아, 2대인데도 바로 이겨버리는 클래스.
아, 우리가 만나, 우리 만나,
하지만 어떤 사람이 2kill을 해주고 갔지만 그래도 아무리 그 사람이 안 도와줬다고 해도 제가 이겼습니다.
너만 너잖아.
왜냐면 안 돼!
너잖아. 그거면 됐다.
위험해. Nice.
널 사랑했다. 응.
사랑을 했다 노래 겁나게 못 부르는 칭찬님입니다. 자, 역시나 이게 바로 썰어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안녕.